몇 개 먹을 거예요, 감자전?
세 개 먹는다는 걸 했는데.
드디어.
드디어. 아우, 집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쁜데?
집이 되게 특이하다.
와, 애들 놀기 진짜 좋겠다. 두 아들 키우기 너무 좋다, 정말. 뛰어도 뭐 누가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. 응?
어?
<laughs> 아, 진짜?
가게 같은 느낌인데?
진짜. <laughs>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사실 그 사무실이었어요. 살 집을 사놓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 왜냐면은 결혼해서 이제 그 신혼집은 전 남편이 했었으니까. 근데 제가 이제 이혼을 할 줄 몰랐잖아. 순식간에 이렇게 막 돼버린 거라서 갑자기 집이 <laughs> 필요했는데 다행히도 그때 세입자분이 나가시는 타이밍이었어가지고 사무실에서 살고 있어요.
그치, 원래 사무실로 썼구나.
그러니까 단독주택이었는데 그분들이 이제 바꿔놨죠, 사무실로. 이제 저희가 부랴부랴 들어가서 부엌도 만들고 뭐 다 이제 밑에 장판도 다시 다 하고 해가지고 대충 되는 대로 살고 있어요. 왜냐면 저희한테 갑자기 닥친 일들에 맞게 그냥 가고 있어요. 상황에 맞게. 엄마가 일단 아이들을 눈으로 직접 지켜보셔야 되니까 방에 있다가 또 무슨 일 있으면 나오고 이런 게 힘드시니까 그냥 아예 마루에다가 침대를 이제 놓으셨고, 그리고 TV는 엄마가 예전에 그 왕식이 잡으러 가다가 넘어지셨어요.
어머.
그래가지고 목이 좀 불편하세요. 그 선반 같은 것도 사서 이제 주문해서 줬는데도 엄마는 약간 목이 불편하셔서 그런지 그게 좋으시대요. 바닥에 있는 게.
근데 여긴 햇살이 인테리어네요.